자, 이번 이벤트 시작했죠? 저주받은 계곡. 저주받은 계곡이 이제 Cursed Hollow 해가지고 이거를 직역한 거죠? 저주받은 계곡. 이 Cursed Hollow 이번 이벤트는 커뮤니티 목표랑 개인 목표가 있는데, 저는 이미 개인 목표를 달성하고 트로피도 일 단계 깨고 트로피 이 단계 활성화 됐는데, 이거는 중요하지 않고, 자, 이번 이벤트는 어떻게 하냐. 유령 정확히 식별하기, 유령 맞추라는 거죠. 그리고 선택 목표 완료하기, 미션, 게임마다 미션 세 개 있잖아요. 그것도 클리어하면 점수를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숲의 하수인을 찾아 밝혀내기, 밝혀내기만 하면 점수를 준다는 건데, 자, 이게 총 세 가지로 점수를 획득할 수 있고, 첫 번째 유령 식별하기는 아마 십 점 정도 주는 걸로 알고 있고, 선택 목표 완료하기 미션 세 가지 중에 하나당 삼 점 정도 주는 걸로 알고 있고, 숲의 하수인을 찾아 밝혀내기, 이거는 이제 맵에 들어가서 할 수, 뭐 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인데, 맵에 들어가서 숲의 하수인을 찾아내서 내기만 하면은 일단 이 점? 아마도 이 점, 삼 점, 십 점 이렇게. 그래서 총 클리어하고 나오거나 아니면은 죽어서 나오거나, 죽어서 나오긴 해도 점수를 받긴 해요. 일단 몇 개를 클리어했느냐가 중요해. 유령을 못 맞춰도 선택 목표 하수인 찾기만 했어도 몇 점 주고요. 유령을 찾기만 해도 죽기만 해도, 찾고 죽어도 이제 점수를 주긴 해요. 여튼 이런 상태에서 이제 맵은 뭐 아무거나 가도 상관없고, 난이도도 뭐 별 그렇게 상관없는 것 같아요. 빵 배열만 아니면 되는 것 같아요. 아무리 높은 배열, 십사 배열, 십오 배열에서 해도 점수 차이가 그렇게 안 나는 것 같아요. 아예 안 났나? 뭐 그래 비슷한 것 같아요. 삼 배율 정도로 적당하게 전문가 증거 세 개 꼬박꼬박 찾는 걸로, 그걸로 즐기면서 하면 좋을 것 같고, 이벤트 맵은 이제 보이시는 것 같이 둥지가 있어요. 이렇게 맵 아이콘에 둥지가 있는 곳이 이번 이벤트를 할 수 있는 맵이란 거고, 이 맵 로테이션이 돌아가는데 아마 하루 단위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어제 제가 했을 때는 탱글우드, 리치뷰, G팜, B팜 이렇게 됐었는데, 오늘은 엣지필드, 윌로우, B팜, 캠프우드 윈드인 거 보니까 하루 단위로 로테이션 돌아가는 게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엣지필드 했지만 내일은 엣지필드가 없을 수도 있다. 그래서 일단 이번에는 윌로우 스트리트 등, 둥지가 있죠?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둥지를 들어가는데, 어, 도트는 일단 들어가서 한번 설명해 주면은, 하수인을 찾을 도트가 중요하긴 해요. 몇 단계를 쓰느냐가 좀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 저는 이 단계를 들고 왔어요. 이번 도트 프로젝트 이 단계를 들고 왔고, 일단 다른 거 싹 다 필요 없어. 이벤트에서 하수인을 보고 싶으면은 뭐 하수인 발자국 찾느니 뭐 어쩌고 저쩌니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여러분 귓구녕만 있으면 돼요. 도트 프로젝터랑. 그래서 들어가서 이렇게 달걀 쪼가리들 이렇게 있는 곳을 잘 보면 돼. 그 근처에서 소리가 나는 곳. 어? 정말 씩 소리가 나죠. 소리가 나는 곳. 자, 소리는 나는데 여기 아니죠. 뒤에서 나지.
여기서 소리 나 지금. 그러면 여기다가 깔아 이렇게. 그러면 숲의 하수인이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몇 가지 얘가 상호작용을 해요. 멀리 도망가는 상호작용. 그죠? 멀리 도망갔죠? 저게 첫 번째 상호작용이고, 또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이게 몇 개 있어요. 자, 여기도 소리 나지? 여기도 깔면 숲의 하수인 나왔죠? 그러면 얘가 또 도망갔죠? 어, 더 찾아보죠. 자, 여기 침대 위, 여기도 하수인 있죠? 자, 이렇게 날아오는 모션도 취하죠. 이게 몇 가지 모션이 있는데 여기서 지금 두 가지 나왔잖아요. 도트를 깔아서 이 친구 정체를 밝혀냈을 때 멀리 가는 것, 그리고 나한테 다가오는 거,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음, 나한테 다가올 때는 딱 봐도 느낌이 어때요? 안 좋은 거잖아. 저 숲의 하수인이 나한테 달려들었다는 건 나한테 위협을 가했다는 그런 표현이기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면 좋아요. 일단 나한테 달려드는 그 행위는 일단 디버프를 줘요. 저한테 정신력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제 정신력을 십 퍼센트 까기 때문에 저 하수인이 나한테 달려드는 건 디버프다. 그리고 반대로 깔았을 때 하수인이 두리번거리다가 멀리 도망가는 거 있죠. 나한테 다가오지 않고 멀리 도망가는 거는 뭐 하수인이 뭐 우리랑 우호적이다, 뭐 그런 표현으로도 볼 수 있는데, 그거는 버프예요. 그거는 정신력 오 퍼센트 회복에 유령 이동 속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 요 정도 돼요. 두 가지 버프를 갖고 있죠. 유령 이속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 정신력 우리는 오 퍼센트 회복 버프고, 나한테 달려드는 건 정신력 마이너스 십 퍼센트다. 그리고 이게 확률이 다른데, 어, 소리 나지? 자, 이렇게 깔았을 때 여긴가요? 여기 깔았을 때, 자, 얘가 갈 확률, 나한테 올 확률. 자, 갔죠? 이렇게 갔을 때는 정신력 오 퍼센트 회복에 유령 이동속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 그리고 깔았을 때 나한테 달려들 때는 내 정신력 마이너스 십 퍼센트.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또 하나가 있는데, 유령이 이렇게, 유령이 아니라 이 하수인이 두리번 두리번 거리다가 어디에도 가지 않고 제자리에서 반짝반짝거리면서 승천할 때가 있어요. 하늘로. 그거는 이제 유령 헌팅 시작이에요. 근데 유령의 헌팅 시작인데 강제 헌팅, 저주 아이템 썼을 때, 뭐 저주 아이템 깨졌을 때, 그런 일반적인 강제 헌팅이 아니라 그냥 일반 헌팅이야. 유령이 정신력이 다 돼가지고 헌팅해야지 하는 그 일반 헌팅을 직발로 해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유령이 이미 유령방에서 향초를 맞은 상태야. 그리고 누군가가 하수인을 밝혀냈어. 근데 이 하수인이 승천을 했네? 그러면 헌팅을 발동하죠? 근데 이미 향초를 맞은 상태잖아. 그래서 헌팅이 씹혀요. 향초를 맞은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에 저주 아이템 강제 헌팅 그거에 기반했으면은, 여기서 하수인이 승천했으면은 얘가 향초를 맞았던 말았던 강제 헌팅을 즉발로 시전했겠지. 근데 그런 게 아니란 말이야. 그냥 단순 일반 헌팅이기 때문에 유령방에서 얘가 향초를 맞은 상태면은 여기서 유령이 하수인이 승천을 해도 헌팅이 씹힌다.
하지만 하수인이 어떻게 해요? 얘가 하수인, 그 저쪽 유령방에서 유령이 향초를 맡지 않은 상태에서 하수인이 승천을 했다. 그러면은 일반 헌팅이 시작하겠지. 근데 그 일반 헌팅은 단순히 일반 헌팅이기 때문에 저주 헌팅이 시작한 것처럼 시간이 추가로 제, 뭐 주어지지 않고 그냥 일반 헌팅 시간이야. 심지어 유예 시간이 오 초면 오 초 지나고서 헌팅도 하고 그냥 일반 헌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위협적인 헌팅은 아니다. 일반 헌팅이에요, 그냥. 그리고 이 모든 확률은 이제 도트를 깔았을 때 소리나는 알 무더기가 있는 곳에 도트를 깔아서 하수인을 발견하고 이 하수인이 나한테서 도망갈 확률은 사십구 퍼센트, 나한테 달려들 확률은 사십구 퍼센트, 나머지 이 퍼센트 비죠. 구십팔 퍼센트니까 승천할 확률이 이 퍼센트예요. 그래서 도망갈 거 사십구, 나한테 올 거 사십구, 나머지 이 퍼센트가 승천할 확률. 꽤 낮죠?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렇게 하면 돼요. 하수인은 이렇게 찾는 거야. 이게 찾는 것마다 몇 점? 이 점. 하수인 한 마리 찾을 때마다 이 점. 끝이에요. 뭐 사진 찍거나 뭐 유브이로 찾아다니거나 이럴 필요 없어. 그냥 이렇게 도트, 소리 듣고 도트 깔면 끝이야. 그리고 미션 하나당 삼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령 맞추면 십 점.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나가면, 끝나고 나가면 나갈 때마다 점수가 누적이 돼요. 점수가 누적이 되는데 이게 이제 여기 커뮤니티 점수도 차고 내 개인 점수도 차요. 이 개인 점수는 얼마, 칸이 얼마 안 돼. 조금만 먹어도 금방금방 차요. 이 개인 목표 포일 이벤트 아이디 카드도 이제 점수를 먹게 되면은 이제 딸 수 있어요. 저 아이디 카드 생겨 먹은 거는 요렇게 생겼어요. 포일 아이디 카드가 이렇게 이번 아이디 카드인데 이거는 커뮤니티 아이디 카드가 아니야. 한마디로 이번에 아이디 카드가 두 개인데 개인 아이디 카드랑 여기 이벤트 아이디 카드 두 개예요. 이거는 어떻게 생겼는지 아직 모르는데 지금 올라가는 속도를 보면은 아마 오늘 자고 일어나면 백 퍼센트 될 것 같아. 엄청 빨라요 지금. 이거 파트너 스트리머들이 어제 하루 종일 하고 일 퍼센트인가 채웠는데 지금 보니까 한 십삼 퍼센트 되네요. 금방 찰 것 같고 아마 자고 일어나면은 딸 수 있을 듯. 그리고 포일 이벤트 아이디 카드랑 다르다. 그리고 업그레이드 가능한 이벤트 트로피는 커뮤니티에서 딸 수 있고 이거를 여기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업-, 아이디, 뭐, 트로피를 받으면은 이 트로피를 강화를 할 수 있는데 그 강화는 커뮤니티 이벤트로 강화하는 게 아니라 이걸로 하는 게 아닌가. 개인 이벤트로. 그래서 이벤트로 아이디 카드 받고 이벤트로 이벤트 트로피 받았다고 해가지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계속 해줘야 트로피를 강화할 수 있는 거. 요거 유의하시고요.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옆에 보면은 leaderboard가 생겼죠. 예, leaderboard는 벌써 점수 봐봐. 점수가 벌써 어마어마하죠? 여기 아마 또 핵쟁이들이 또 활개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어제 오늘 해가지고 천육백칠십이 점 찍어놨는데 벌써 천삼백구십일, 천이백, 천이백, 천이백. 지금 오픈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천 점 훌쩍 넘었죠 지금? 그래서 아마 이번에는 저번 이벤트랑 다르게 여기에서 이 사람들의 스팀 프로필을 볼 수 있어. 이 사람이 정상적인 사람인지 아닌지를 여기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핵이 의심된다 싶으면은 아마 바로 즉각적으로 바로 밴을 시킬 예정이에요. 그래가지고 여기 스팀 프로필을 달아놨고, 여기에 또 욕설을 적거나 상대방을 비방하는 언어 이런 식으로 닉네임을 달아놓으면은 그것도 심한 제재가 들어갈 예정. 그렇기 때문에 뭐 핵을 쓰실 분들은 안 쓰시는 게 좋고요. 일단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네요. 일단 아직 세계 일 위는 접니다. 여튼 이런 식으로 이벤트를 진행하면 될 것 같고, 앞으로 지금부터 삼 주 동안 할 것 같아요. 이십 일 남았죠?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네요. 이벤트 디버프 버프 다들 이해하셨죠? 토끼가 나한테 오면 정신력 마이너스 십 퍼센트, 그건 사십구 퍼센트 확률로 발동. 토끼가 나한테서 멀어질 때 정신력 오 퍼센트 회복에 이동속도, 유령 이동속도 오 퍼센트 감소. 이건 버프고 이것도 확률이 사십구 퍼센트. 그리고 토끼가 제자리에서 승천할 때 그거는 일반 헌팅 시작. 강제 헌팅이 아니라 일반 헌팅 시작이에요. 이건 이 퍼센트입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고, 벌써 두 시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